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어, 어, 박사님, 안녕하세요.
음. 어, 그래, 왔는가?
아, 근데 박사님, 그 제가 맨날 박사님한테 재밌는 얘기만 듣고 선물 같은 걸 한 번도 못 해드려간 것 같아갖고 오늘은 제가 뭐를 좀 갖고 왔습니다.
아이고, 기특해라. 그래, 뭘 가져왔나?
아, 근데 진짜 별건 아니에요.
아이, 괜찮네.
여기요.
이게 뭔가
물티슈, 그 배달시키니까 같이 오던데요.
진짜 별거 아니구만.
별거 아니라 그랬잖아요. <laughs> 선물.
<laughs>
구독.
자, 그러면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줄까? 자네는 외계인이 있다고 생각하나?
외계인 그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나오긴 하는데 실제로 본 적은 없어갖고 잘 모르겠습니다.
외계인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그 증거를 보면 사진 같은 것들이 있지. 하지만 요즘에는 기술이 발달해서 그 합성을 하거나 이렇게 가짜로 만들어낼 수도 있지.
그러면 그거는 그 사람들이 거짓말한 거네요.
그런데 그 옛날에도 과연 합성 같은 걸 할 수 있었을까?
옛날에는 그런 기술이 없지 않았을까요?
예전 이집트의 벽화를 보면 외계인이 있다는 증거가 있다네. 옛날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보면 이런 게 있다네.
어? 저 위에 그려져 있는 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
비행기, 헬리콥터, 탱크 모양이지. 과연 저 시대에 저런 물건이 있었을까?
옛날에는 뭐 비행기 탱크 그런 거 없지 않았나?
이런 미래의 물건들을 과거의 이집트 사람들은 어떻게 알았을까? 외계인이 알려준 건 아니었을까?
아, 외계인이 기술을 알려준 뭐 그런 건가요?
그렇다고 볼 수 있지.
그럼 진짜 외계인이 있는 건가?
그리고 이건 고대 이집트의 동전일세.
어? 저 외계인이다!
저 동전에 있는 저 모습 외계인 같지 않나?
예, 그 누가 봐도 외계인처럼 생겼는데요?
고대 이집트인들이 이런 동전을 왜 만들었을까? 어떻게 만들었을까?
어, 진짜 신기하다. 근데 저 동전 얼마짜리예요? 뭐 저걸로 뭐 사 먹을 순 있나?
그건 잘 모르겠는데.
못 쓰면 그냥 쓰레기지 뭐.
그래도 뭔가 사 먹을 수 있지 않았겠나?
그런가?
그리고 이 사진을 한번 보게.
어? 어, 저건 좀 무서운데 저 뭐예요?
이거는 미라라네. 사람의 시체가 오랫동안 보관될 수 있도록 만든 거지.
어, 그, 그 좀 무서운데요, 저거?
하지만 이 사진을 잘 보면 사람하고는 전혀 다른 생물의 미라라네.
그러고 보니까 조금 사람이랑 다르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, 설마 외계인이에요?
안의 구조는 물론 머리 모양 이런 게 다 다르지. 과연 이거는 무엇의 미라일까?
우와, 어, 그럼 진짜 외계인이 있었다는 건가? 아, 동전도 그렇고 저 미라도 그렇고 아까 전에 그 비행기 탱크 그림도 그렇고 진짜 신기한데요?
좋아요.
다음 사진은 어떤가?
좀 뭔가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사람이?
이거는 이집트의 왕 파라오에 있는 벽화라네.
뭘 팔아요? 뭐 과자? 과자 팔아요? 야채 팔아요? <laughs>
개소리 하지 말게!
죄송합니다.
이 벽화 밑에 이런 글이 써 있었다.
무슨 글이요?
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을 만났다.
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면 외계인?
이 그림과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을 만났다는 글, 과연 이 사람이 누굴까?
저 알 것 같아요.
누군가?
번지점프하는 사람 하늘에서 내려오잖아요.
개소리 하지 말게!
으, 이거는 진짜 약간 그럴싸하지 않나?
이번엔 이 사진일세. 기원전 오천오백 년 전에 그려진 벽화라네.
오천오백 년 전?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오천오백 년 전이면 뭐 언젠데요?
엄청 옛날이지.
어, 엄청 옛날. 어.
과연 이때 벽화를 그린 사람은 무엇을 보고 이런 벽화를 그린 걸까?
저렇게 생긴 사람은 없었을 거니까 그건 외계인이네요.
그렇다고 볼 수 있지.
와, 대박. 외계인이 근데 옛날에 진짜 많이 나타났나 봐요. 요즘에는 그런 그림이 없는데 옛날엔 그런 그림이 엄청 많네요.
혹시 각 나라의 대통령이나 위에 높은 사람들이 숨기고 있는 건 아닐까?
아, 자기들만 재밌는 거 알라고 우리는 재미없으라고 안 알려주는 건가?
그런가?
기사야, 우리도 알려준대요.
치사하다!
예!
자, 이 사진.
저 옷을 많이 본 것 같은데 저 옷이 그냥 옷은 아닌 것 같아요.
옛날 에콰도르라는 나라에서 발견된 토기 인형인데 우주복 같지 않나?
맞네. 우주 날아갈 때 그 우주 비행사들이 입고 있는 옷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
과연 예전 에콰도르 사람들은 무엇을 보고 이런 인형을 만들었던 것일까?
옛날엔 당연히 우주복이 없었겠죠.
그러니까 말일세.
와, 핵소름. 와, 저 어떻게 만들었지?
이 사진은 또 어떤가?
머리에 뭘 쓰고 있는 건가? 저 무슨 문어 같은 게 그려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사하라 사막에서 발견된 벽화인데 팔천 년에서 만 년 전에 그려진 벽화란.
팔천 년에서 만 년? 그러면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팔천 년에서 이천이십삼을 그게 언제예요?
옛날이지.
그냥 다 옛날이군요. 어.
과연 이런 모습은 무엇을 보고 그린 것일까?
저 혹시 머리에 저거 뭐, 뭐 요강 같은 거 뒤집어 쓴 사람을 보고 그린 거 아닐까요? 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하지만 눈은 하나로 표현되어 있다네.
어, 그러네. 눈이 하나네? 어, 도깨비인가?
과연 도깨비일까 외계인일까?
갑자기 좀 무서워지는 것 같아요. 진짜 외계인이 있는 것 같고.
다음은 이 사진일세.
저 둥근 거, 저거는 뭔데요?
기원전 만 이천 년 전에 만들어진 접시라네.
저게 접시라고요? 근데 뭐 이상한 게 막 그려져 있는데?
잘 보면 사람 같지 않은 모양들이 아주 많지.
잠깐만, 저 외계인인가?
과연 이 모양들이 무엇일까?
그럼 박사님, 그 진짜로 지구에 외계인이 왔었다는 거예요?
나는 외계인이 있다고 생각한다네.
어, 그 지금 보니까 박사님 외계인 닮은 것 같아요.
개소리하지 말게! 어때? 오늘 얘기도 재미있었나?
어, 오늘은 뭔가 좀 무서운 것 같아요. 집에 가서 형아랑 옥상 올라가갖고 외계인들이 오나 안 오나 한번 쳐다봐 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발견하면 나한테도 얘기해주게.
싫은데요?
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보게.